혹시 지금 기분이 꿀꿀하신가요? 혹시 화가 나시나요? 아니면 갑자기 짜증이 확 올라오나요? 그거 혹시 물 안 마셔서 그런 거 아닐까요? 놀랍겠지만 실제로 수분 섭취가 기분을 좌우할 수 있습니다. 연구에 따르면 하루에 평균보다 적게 물을 마시는 사람들은 불안감과 우울감을 느낄 확률이 2배 높다고 해요. 우리 뇌의 75%가 물로 이루어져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그런데 물이 부족하면 집중력도 떨어지고 감정 조절도 어려워집니다. 실제로 탈수 상태에서는 코르티솔, 즉 스트레스 호르몬이 증가하면서 짜증과 불안감이 커질 수 있어요. 한 연구에서는 평소 물을 잘 안 마시는 사람이 한 번에 500ml의 물을 마셨을 때 기분이 즉각적으로 개선되는 효과가 나타났다고 합니다. 즉, 기분이 울적할 때 물 한 잔이면 기분이 나아집니다. 그러니까 오늘부터 짜증날 때, 스트레스 받을 때, 기분이 꿀꿀할 때 일단 물부터 한 잔 마셔보세요. 기분이 좋아질 확률 100%는 아니지만 확실히 올라갈 겁니다.